이천이십 시즌, 예, 스프링 캠프 지금 하고 있는데 이월 십일일, 예, 뉴스, 중요 뉴스, 예, 좀 큰 거 내려진 거 좀 나온 거 알려드릴게요. 두산 베어스, 예, 두산의 오재원 선수가 왼쪽 무릎 통증으로 스프링 캠프에서 이탈했습니다. 십일일 귀국한다 그러고요. 그 이 차 캠프, 그러니까 미야자카에서 하는 일본 팀이랑 연습 경기 형식으로 이렇게 리그 하는 게 몇 경기 하는 게 있거든요. 그, 그때 합류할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상황을 보고 결정을 한대요. 근데 왼쪽 이루수인데 왼쪽 무릎이 아프다는 건 나쁜 거고 타박상이 아니라는 거죠. 예. 스캠에서 이탈할 정도면 조금, 예, 우리가 생각, 가볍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약간 클 수도 있다. 근데 아직 자세한 건 지켜봐야 되고 댓글 반응이 안 좋아요. 예. 만약에 이 부상이 큰, 크게 큰 거면, 약간이라도 큰 거면 더 상황은 안 좋아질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안 되길 바라고, 부상 아주 가벼운 부상이길 바라고, 김태형 감독을 콕 찍어서 주장까지 시킨 선수니까 팀에서 이탈되면 안 되죠. 예. 재계약까지 했고 한데 저 상황이 안 나빠지길 바랄게요. 그리고 삼성 음주운전을 한 삼성의 최충연 선수, 예. 케이비오가 징계를 내렸습니다. 오십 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습니다. 삼백만 원 벌금에 팔십 시간 봉사시간. 근데 좀 이게 너무 가볍다는 얘기도 막 댓글에 막 나오는데 솜방망이, 솜방망이 처벌이다 이러는데 원래 이럴, 이 정도 나올 거다, 예, 예상은 했죠. 왜냐? 음주운전 그 처벌하는 수치가 강화돼서, 그러니까 내려가서 그 수치가 내려가서 걸린 거다 그렇게 하는데, 그거 뭐 운-, 술 먹고 운전대 잡은 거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프로야구 선수를 떠나서 일반인도, 예, 그러면 절대 안 되죠. 예. 보통 국민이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그러면 안 돼요. 예. 하여튼 다음에 저는 음주운전은 더 처벌이 세야 된다고 봐요. 예. 거의 시즌을 날릴 정도로, 예. 처벌이 세야 되고, 그리고 최충연 선수가 비난을 받는 게 비난이죠. 비판도 아니에요. 비난을 받는 게 박한이 선수, 예, 그 일 때문에, 예, 같은 그 소속 구단의 후배인데도, 예, 보고 느낀 거 없냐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죠. 뭐 이, 이번 일은 뭐 실드 쳐줄 뭐 건덕지가 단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어요. 예, 전혀 없고, 그리고 삼성의 자체 징계도 내려질 건데 아마 제가 볼 땐 임의 탈퇴, 예, 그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 그냥 이번 시즌, 예, 한 시즌 정도 출전 정지, 예. 무기한 선수 자격 정지, 예. 그 정도. 일 년 시즌 자격 정지, 예. 그 정도 아마 내려질 거라고 보는데, 삼성에서 어떤 징계가 내려지나 한번 보죠. 예. 팀 사정도 좋지도 그, 않은데 전력상, 예. 어떤 그 투수구 하니까 어떤 징계가 내려지나 한번 지켜보죠. 삼성이 어떤 처벌을 내리나. 타 구단은 다 임의 탈퇴 시키던가 막 그랬어요. 음주운전 하면. 근데 그렇게 뭐 면허 취소 정도는 그 정도 아니니까. 원래 옛날 수치 정도면 이게 훈방이에요, 원래. 예. 훈방 수치인데 강화된 수치로는 면허 정지, 예, 면허 정지 저기 취소가 나왔죠. 그러니까 강하게 해야 돼요, 음주운전은. 이거는 뭐 실드 쳐줄 게 전혀 없어서 삼성이 한번 징계를 두고 봅시다. 그리고 오늘 좋은 뉴스가 하나 나왔죠. 세인트루이스의 김광현 선수가 스캠에서 선발 스케줄을, 예, 부여받았대요. 선발로 한번 내보내서 본다는 거죠. 연습 경기나 어디서. 그러니까 좋은 눈도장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아, 세인트루이스에서 김광현 선수를 선발로, 예, 테스트를 한다는 거니까, 이것 때문에 김광현 선수 다 이렇게 예측했죠. 오 선발에 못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면 중간계투로 할 수도, 불펜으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 아무래도 테스트는 할 거다. 그래가지고 몸을 빨리 만들어서, 예, 김광현 선수는 빨리 만들어서 처음부터 해야 돼. 전력으로 해야 된다. 예, 스캠부터. 그런 소리가, 그런 예측이 원래 있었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도 빨리 만든다고, 몸을 빨리 만든다고 얘기를 했었고, 좋은 컨디션으로 잘 던져서 또 한 명의 메이저리그 한국인 선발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뭐 불펜 하면 조금 실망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하, 조금 낙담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불펜으로도 좋은 성적을 거둬서 쭉 좋은 모습 보이면 선발로도 나중에 시즌 중에 쓰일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선발로 쓰이면 더 좋으니까, 원래 선발 투수니까 김광현 선수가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뭐 안 좋은 뉴스 하나에다 뭐 음, 삼성의 이 최충연 선수 뉴스는 원래 전에 나왔던 거고, 좋은 뉴스 하나 나왔고, 이제 앞으로 이런 삼성 같은 이런, 예, 삼성이나 엔씨 폭행 사건, 그리고 또 타구단도 있죠. 엘지의 폭행 사건, 그런 거 이제 앞으로 이제 시즌 시작이나 마찬가지예요. 스프링 캠프 시작했으니까 더 이상 이 시-, 시즌 시작하면 나오면 안 돼요. 예, 절대로 나오면 안 돼요. 자, 프로야구 관중 떨어지는 일에 예. 이게 한몫하기 때문에 진짜 예. 야구 팬으로서 진짜 싫어요. <laughs> 이 영상을 다 만들고 <clears throat> 뉴스를 또 보니까 예, 삼성 라이온즈의 예, 최충연 선수 징계, 자체 징계가 나왔습니다. 케이비오가 오십 경기 출전 정지에 삼백만 원 벌금, 팔십 시간 봉사시간 이렇게 줬는데 삼성의 자체 징계는 백 경기 징계입니다. 출전 정지고 그 다음 제재금, 벌금 육백만 원 그렇게 자체 징계를 냈네요. 그러니까 제가 예상했던 게 맞아요. 케이비오, 케이비오 징계랑 합해서 백오십 경기 출전 정지라고 하니까, 그리고 벌금은 삼성 자체 징계까지 합해서 구백만 원, 거의 천만 원 육박하고 봉사시간은 이 팔십 시간만 되고요. 그러니까 백오십 경기면 우리나라가 한 시즌이 백사십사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딱 일 년, 거의 일 년 정지라고 보시면 되죠. 예. 저도 제가 앞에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예, 거의 일 년 정지, 그게 거의 들어맞았네요. 예. 저도 이 정도가 적당하다 그렇게 봐요. 좀 강해도 상관은 없는데, 예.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가볍진 않아서 다행이네요. 예. 최충연 선수 다시는 이런 일 없어야 됩니다. 왜냐, 이 음주운전 대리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술 먹으면 분명히 운전대는 잡으면 안 돼요. 저는, 저도 운전하는 사람이고 술도, 술은 좋아하진 않아요. 예, 술자리는 좋아하는데 술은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도 원래 집안 어른들 있고 하고 뭐 아버님 있고 하면, 아빠 있고 하면 뭐 술 마셔야 될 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차 가지고 가면 절대 어른들이고 뭐고 상관없어요. 절대 술 안 마셔요. 예, 차는 갖고 와야 되니까 대리를 안, 안 써요. 또 저는 차 맡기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예, 그런 사람이면 아예 저처럼 입에 술을 안 대야죠. 운전을 해야 되면. 아니면 차 남한테 맡기려면 대리를 쓰든가, 맡겨도 상관없으면. 그렇잖아요. 예. 저는 집안 어른들 있고, 있건 없건 어른들이 막 마시라고 해도 차 갖고 왔다가 절대 안 마셔. 조금 불편한 자리면 일부러 차를 갖고 가. 술을 안 마시려고. 예. 제 성격도 알기 때문에 일, 술 막 이렇게 먹이질 않아요. 예. 일단 술을 먹으면 절대로 운전대 잡으면 안 돼요. 아니면 대리라는 게 분명히 있는데 대리에 맡기는 이, 이 사고 알려지고 나서 제일 먼저 댓글에 나왔던 게 대리 있는데 왜 저러냐, 다 그래요 사람들. 예. 그러니까 저처럼 뭐 차를 뭐 딴 사람에게 맡기는 걸 싫어하거나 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진짜 술을 마시게 된다면 차를 끌고 갔으면 아예 그냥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집에 오든가 아니면 대리에 맡겨요. 진짜 아예 수-, 입에 술을 대지 말든가. 진짜 다시는 이런 일 안 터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젊은 선수니까, 예? 다시는 이런 일 없어요. 뭐예요? 일 년 동안 이거 뛰지도 못하고, 예? 에프에이 기간도 일 년 연장이잖아. 그렇잖아. 최충연 선수 올해 이거 일 년 그냥 에프에이 부상 아니면 인정받, 인정받는 선수야. 그렇잖아요. 쭉 일 군에 등록될 선수라고요. 안타깝네요.